안녕하십니까. 저는 브라더한정식도시락 황금점 점주로 맡고 있는 정현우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일단 브라더한정식 도시락을 다른 지점에서 일단 맛을 한번 봤는데 맛이 되게 가격에 대비해서 이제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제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갈하게 나오는 반찬들과 상차림이 그 구성이 되게 짜임새 있게 나오고 그런 점들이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다른 도시락과의 차별화되는 부분이라면 어, 당연코 저는 어, 칠천칠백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소비자들에게 알찬 그리고 구성이 확실한 이제 그런 반찬들로 이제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강점이 있다고 저는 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보이듯이 뭐 저희는 그 외부 조미료 같은 거를 쓰진 않- 않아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된 한 끼 식사 보약이라고 예, 자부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상권은 저희가 황금 지점을 이제 월 정기 도시락에 적합하다고 생각을 한 이유가 이제 주변 상권들을 고려해서 뭐 병원들도 많고, 그리고 자영업자들, 그리고 뭐 사무실 오피스들도 많고 해서 이제 월 정기 도시락이 이제 저희에게 맞는 그 도시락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게 제가 사실 이런 도시락업을 이제 처음 하는 거긴 하지만 분명 과정에 있어서 즐거움도 있을 거고 이제 뭐 고난도 있을 거고 뭐 잘 모르는 부분도 있으면 이제 제가 본점 쪽이 이제 매니저님들이랑 이제 잘 소통을 하여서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열심히 하는 것은 일단 기본으로 따라와야 되는 거고, 어, 잘 될 수 있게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